나를 보고 만들었지.
우리 주변을 잘 살펴봐. 연필, 가위, 칼 같은 수많은 물건이 있어. 우리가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들이야. 이 편리한 도구들은 무얼 보고 만들었을까? 꾹 누르면 척 붙어. 수건걸이, 비누 받침을 붙여놓는 편리한 빨판. 무얼 보고 만들었지?
나야 나, 문어. 내 다리 빨판을 보고 만들었어. 나는 다리에 있는 빨판으로 먹이를 꽉 잡아. 미끄러운 바위에서도 안전하게 움직이지.
붙였다 뗐다 편리한 운동화의 찍찍이. 무얼 보고 만들었지? 나야 나, 우엉. 촘촘한 갈고리가 가득한 내 씨를 보고 만들었어. 씨에 있는 갈고리로 동물 털에 달라붙어서 먼 곳에 가서 뿌리를 내리지. 휙 바람 불면 노를 젓지 않아도 배를 나아가게 하는 돛. 무얼 보고 만들었지?
나야 나, 고깔 해파리. 돛처럼 생긴 막을 세우고 이동하는 나를 보고 만들었어. 나는 물 위에서 막을 세우고 바람 따라 이리저리 움직이지.
쫙 펴지면 우산 모양으로 변해서 높은 하늘에서 안전하게 내려오도록 도와주는 낙하산. 무얼 보고 만들었지?
나야 나, 민들레. 후후 불면 날아가는 내 하얀 씨앗을 보고 만들었어. 씨앗은 멀리 멀리 날아가 새로운 곳에서 민들레 꽃을 피우지.
콜록콜록 감기에 걸리지 말라고 놓는 예방주사의 뾰족한 바늘. 무얼 보고 만들었지?
나야 나 말벌. 턱 쏘이면 너무 아픈 내 뾰족한 침을 보고 만들었어. 나는 뾰족한 침을 쏘아서 적을 물리치지. 강철로 만든 기사의 갑옷. 잘 움직이는 어깨와 다리 부분은 무얼 보고 만들었지?
나야 나 공벌레. 내 몸의 껍데기를 보고 만들었어. 여러 개의 판이 잇닿아 있는 껍데기 덕분에 나는 이리저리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지. 몸을 둥글게 말 수도 있다고.
그럼 헬리콥터는 무얼 보고 만들었지?
헬리콥터는 잠자리의 몸과 날개의 모양을 보고 만들었어요.